빨리 해야 돼. 나 배터리가 없어.
알았어. 여러분 대뜸 레옥이 전화 와가지고 자기 드럼 쳐준대요.
제 위플래시 깡나는 보컬이야. 봐봐.
보컬이야? 응.
들리나요?
네.
자, 뗄 수 없을지라도.
서성이게 눈물 짓게 바보처럼 아이처럼 차라리 그냥.
잘 치지? 왜 웃냐? 열심히 치는데. 어때?
오, 오, 아니 멋있진 않고요.
좀 멋있었어?
늘어내. 아 이제 끊어요. 저 영상 올려야 돼요. 끊어요.
네.
네. 지금 저희 집에 뽐니가 와 있거든요. 혹시 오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카메라에 괜찮으시죠?
이게 뭐야? 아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뽐니가 와 있는데 제가 지금 뽐니가 하트퍼센트에서 립 펜슬을 또 엄청 기깔나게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나스 볼레로 컬러 똑같은 거를 내달라고 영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나스 볼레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드리진 못하고요.
<laughs> 이렇게 발라만 봤어요.
<laughs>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네, 네.
색깔을 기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박제해서 테이프로 붙여서 딱 이 컬러, 정확히 이 컬러로.
<laughs>
제가 지금 나스 볼레로 저렴이가 없기 때문에, 대체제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내면은 떼부자가 될 수 있다고 엄청 <laughs> 꼬시는 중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내면은 제가 한 100개 쟁이고 영업을 엄청 해가지고 세상 모든 봄웜들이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발라봐요. 입술을 발라봐야 알 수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만 봐도 쉽지 않다, 언니.
자, 톤 보세요.
쿨이 나온 적은 한 번도 없어.
근데 컬러 예쁘지? 그러니까 베이스로 깔아서 안에 그라데이션 주기 좋은 컬러예요.
응. 예쁘다.
예뻐요. 엄청 예뻐요. 이걸 찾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았어.
내주실 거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뽐니님만 믿어요.
아니, 내가 언니가 입술색 지울 수 있는 약간 컨실러 같은 것도 만들어 달라며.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그것도 오늘 가지고 왔어.
네. 맞아요. 진짜? 제가 얘가 아니, 무슨 하트퍼센트 광고 같네. 아니고요. <laughs> 하트퍼센트에서 뭐 입술 색 뭐 할까요? 이렇게 하길래 입술 라인을 아예 지울 수 있는 색이랑 그리고 진짜 입술 색이랑 똑같은, 그냥 위에다 그리기만 해도 진짜 입술 확대된 것 같은 그런 컬러를 만들어 달라고 했거든요. 깡나 입술색을.
진짜 그냥 컨실러예요.
네. 그래서 이걸로 입술 라인을 지운 나오고 그 다음에 입술을 진짜 또 확대를 시키는 거죠.
지운다.
나는 이거를 내가 내면 되는데 왜 남한테 안 알려주고.
예.
<laughs> 애들 꼭 제품 만들면 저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laughs> 나 이런 거 너무 재밌어.
이것도 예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좋은데 이것도 약간 근데 입술 라인 없애기 되게 좋거든요.
네.
이거는 근데 컨실러처럼 쓰기에도 좋고. 근데 이거 되게 예뻐.
예쁘다.
결이 비슷하긴 한데 얘가 조금 더 진하지?
진해서 얘가 좀 더 진짜 입술 색 같긴 하겠다, 바르면.
근데 다 예뻐 사실.
그래서 못 고르겠어. 예쁘긴 다 예쁘니까.
예쁜 걸 고르지 말고 실용적인 걸 골라요, 이번엔. 예쁜 거는 볼레로 내고.
<laughs>
여러분, 이거랑 이 컬러랑 반반 섞으면은 중간 정도 컬러가 진짜 입술 라인색 같을 것 같지 않나요? 왜냐면 입술 라인은 이 안쪽보다 약간 더 탁하고 팥죽 컬러거든요. 지금도 레알 입술이 여기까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봐봐. <laughs> 원래 라인 컨실러는 발랐을 때 원래 입술색이 비칠 수 있는 약간 연한 연한 핑크. 아무튼 그런 컬러를 만들어서 없애는 거지. 그루야, 여기 봐줘요. 아팠어? 보통 고양이들 아프면 티 안 낸다는데 그루는 티 내네. <laughs> 엄청 야옹야옹거리네. <laughs> 다행이네, 티 내는 고양이라. 지금 갑자기 그루가 오밤중에 엄청 귀엽게 야옹야옹야옹 하더니 토를 해가지고 병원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배를 만지는데 옛날부터 탈장기가 있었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괜찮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배를 만지니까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4시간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고양이 진료실. 쫄았어? 수술해야 된다 너. 그루 안 아파?
깨갱이니?
응, 또 병원 오니까 안 아프대? 너 아까 전 깽깽거렸잖아. 왜 잡히는 거 이거 뭔데? 왜 이렇게 평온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심하게 딱딱해.
너무 많이 나오긴 했을 것 같아.
응.
방사선 촬영을 한번 해보고요. 더 튀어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본 다음에.
민망해. 저희 병원을 갔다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진짜 들어오시자마자 네, 지방이에요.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지방이고요. <laughs> 지방이 너무 많아요. 심각해요. 이러면서 얘가 지금 태어난 지 10달밖에 안 됐는데 너무 심각해요. 얘는 다이어트 해야 돼요. 막 이러면서 막 이러다가 이게 지방이 염증이 될 수 있다 막 이러시면서 원래는 1년 미만의 고양이들은 다이어트 절대 시키면 안 되는데 얘는 시켜야 된다고 막 이러다가 진짜 얘는 10kg까지 나갈 수 있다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뚱뚱할 수 있냐 하면서 호되게 혼났습니다. 원래 간이 여기 밑에까지 내려와 있어야 된대요. 지방 때문에 간이 지금 <laughs> 위로 올라가 있다고. 근데 그루가 진짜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살크업이 엄청 되기 시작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왜 저렇게 뚱뚱해졌지 했는데 괜히 애 뚱뚱한 거 확인하고 오밤중에 24시간 병원을 야간 진료를 받는 바람에 거의 66,000원 날리고 왔어요. 금동아, 네 조카 돼지야.
안 아프니까 다행이죠. 아무튼 검사를 했는데 내장은 탈장은 전혀 아니래요. 다 지방이래요. 여러분, 저 한의원 가요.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팔이 아작이 나가지고 팔꿈치 아래가 진짜 다 힘이 안 들어가고 계속 옥신옥신 거리고 시큰시큰 거리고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무튼 너무 아파가지고 한의원 갑니다. 침이라도 맞으면 좀 괜찮아질까 해가지고 지금 핸드폰 들고 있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걱정도 안 되니? 하품을 찍찍하고?
아니지, 걱정되지.
일을 너무 열심히 했나 봐, 그치? <laughs> 아니 사실 이게 13 프로 맥스거든요? 핸드폰이 너무 무거워, 진짜 너무 무거워서 이 핸드폰 산 다음에 삶의 질이 떨어졌어. 프로 맥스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나 빨리 핸드폰 바꿔야겠어. 14 언제 나오지? 옥신옥신은 아니고 이거 뭐라 그냥 찌르르 해서 계속 너무 아파.
음,
계속 주물러 달라고 그러고 남편한테.
어려운데. 저절로 그래.
싸우고 있어. 아, 물리치료가 왜 물리치료인 줄 알아? 병을 물리치료.
안 아팠어?
응, 껌이지. 오히려 조금 더 아프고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주일에 두세 번 와서 하고 가.
그래. 자주 와서 해.
이거 봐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길도 너무 예쁘고 날씨도 너무 좋아요. 무슨 필터 씌운 것 같아. 그치?
구름 되게 예쁘다.
그니까. 깡토리들도 이거 보고 기분 좋아지세요. 너무 맛있어.
Original glazed.
집에 와서 크리스피 도넛을 먹으면서 기묘한 이야기를 봅니다. 이거 마지막 회예요, 마지막 회. 맛있다, 맛있겠다. 저것만 다 보고 결혼식 사진을 이제야 select을 해야 돼요. 짠! 이제 택배를 뜯어볼 거예요. 택배가 조금 쌓였거든요.
이상해?
이거 뭐예요? 쭈 이거 이상하냐 물어본데 진짜 이상하죠? <laughs> 쭈는 아직 약간 뼈가 여물지 않은 중고등들 있잖아요. 뼈 여물지 않은 그런 통뼈인데 이상하다. 아, 또 오빠 이렇게 헐렁헐렁한 거 진짜 안 어울려.
회사 사람들이랑 어울린다고.
그거는 비즈니스지. 그걸 다 믿네, 곧이곧대로. 다 좋은 말 해주는 거지. 다들 제가 택배 깡나 찍을 때 그 택배 오는 것들이 그 전에 택배 깡나에서 택배를 깐 이후에 오는 모든 택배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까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아니에요. 그 중간중간에도 엄청나게 많은 택배들이 오는데 그거를 다 모으려면은 집이 아주 난리가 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는 그냥 다 뜯고 아, 이쯤 되면 택배 깡나 한번 찍어줘야겠다 하는 그 주, 그리고 그 전에 뜯다가 귀찮아가지고 밀어놨던 것들, 그런 거 이제 합쳐서 택배 깡나를 찍는 거예요. 아, 이거는 택배 깡나에서 뜯어봐야겠다.
이런 게 있어요. 막, 아, 이거는 진짜 택배 깡나에서 보여주면 진짜 좋아하겠다 싶은 것들. 그런 거 택배 깡나에서 찍으려고 일부러 모아두는 것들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도 아, 이건 내가 진짜 너무 궁금해가지고 빨리 뜯어봐야지 하는 것들은 또 뜯어버리고. 아, 이거 영상 슈슈가 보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또 샀어? <laughs> 제가 맨날 이거 신었더니 애들이 그만 좀 신으라고 이거 다 불질러 버릴 거라고 말하는데 좀 매번 재구매하는 신발. 그래서 제가 이거 맨날 신으니까 사람들이 맨날 인스타에다가 물어보거든요. 이거 어디서 파냐고? 제가 진짜 한 10번은 스토리에다가 알려드린 것 같은데 오죽하면 제 친구들이 자꾸 이유 없이 집착하게 되면 이 신발에 귀신 들린 거예요. 편한 데다가 굽도 있어가지고 제가 진짜 자주 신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핑크색이랑 이 색을 재구매를 계속 계속해서 신는 신발인데 애들이 진짜 제발 그만 신으라고. 여러분, 장원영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나 진짜 이렇게 외모만으로 진짜 완벽하게 <gasps> 진짜 내 이상형이다, 진짜 대유가몽 이런 인간은 설리 다음으로 처음이에요. 얼굴만 보고 있어도 너무 행복해. 근데 성격도 예뻐. 그래서 오죽하면은 진짜 팬클럽을 들까 공방 뛰고 싶어. 나이 먹으면서 느는 건 뻔뻔함과 주저뿐이야. 다른 사람들 말고 나. 내가. 아, 이거는 또 안 보여드리고 넘어갈 수가 없겠네요. 이번에 아울이랑 슈슈랑 또 콜라보 나왔습니다, 여러분. 만관부. 저도 아직 안 써봤어요. 여긴 진짜 브러쉬가 진짜 좋아. 택배 깡나가 아니니까 이 정도만 하고 끌게요. 저는 계속 택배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아유, 우리 그루 분위기를 즐길 줄 아는 남자예요. 여름타? 그루.
문을 좀만 열어줘.
오늘 날씨 좋지? 응? 날씨 좋지? 아, 그루가 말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그루가 목소리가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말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진짜 말이 없어요. 되게 가끔 삐약삐약거려요. 어릴 때는 말이 그렇게 많더니. 지금도 어릴 때긴 한데 이렇게 조그만 할 때는 말이 많았는데 너무 예쁘다 이 장면. 우리 그루도 예쁘고 하늘도 예쁘고. 택배 깡나에서 보여드렸던 이 무지외반증을 위한 양말은 딱 무지외반증을 위한 양말이라고는 안 했지만 아무튼 이거는 많은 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끼고 있답니다. 집에 있을 때마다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요. 여름이라서 되게 답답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아요. 에어컨을 풀로 틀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열심히 사용을 해보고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되게 무좀 양말 같죠? 영상에서 발냄새 나는 것 같아? 무지외반증 저 진짜 심해요. 이거 보세요. 특히 오른쪽보다 왼쪽이 너무 심해. 어쩔 TV. 오, 이거 어떡해. 돌아와. 이거 꾸준히 사용을 해볼게요. 하트.
이거 먹으려고 1시간 20분 걸려서 왔어요. 원래 오늘 사진 셀렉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냥 다 때려치고 왔어요. 와, 맛있겠다. 이거지. 이게 1인분이에요, 1인분. 진짜 많죠. 맛있지?
우리가 동네에서 시켜 먹는 데보다 맛있다.
당연하지. 비교가 안 되지. 지금 곱창을 다 먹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이 곱창을 먹으려고 집에서 1시간 20분 걸려가지고 먹고 가요. 원래 살던 데에서는 멀지 않은 곱창집인데 지금 이사를 해가지고 엄청 멀어졌거든요. 근데 이사하고 처음으로 먹으러 왔어요. 최소 9달 만에 처음 먹은 거예요. 진짜 배부른데 얘가 여기까지 채워가지고 꾸역꾸역 먹고 이것만 먹고 집에 다시 갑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혹시 신정동 근처 사시는 분들은 신정동 대박 곱창집 한번 먹으러 와보세요. 오늘 사람 진짜 바글바글바글 많았어요. 여기가 제 최애 곱창집은 아니고 제 최애 곱창집이랑 맛이 제일 비슷한데요. 제 최애 곱창집은 곱창 트럭이었는데 지금은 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제일 비슷한 데가 여긴데 진짜 맛있어요. 가끔 여기서 나 봤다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
복숭아 부드러운 거.
복숭아 살 거예요. 여기 청가물 시장이 있거든요. 서비스로 주셨어. 시장 인심인가? 내가 예뻐서. <laughs> 기분이 좋아졌어. 짜잔.
하루 마무리는 그아를 보면서 합니다. 이번 브이로그 끝. 안녕.